4월 9일 화요일 지혜의 길이란 제목으로 욥기 28장 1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구속사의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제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느니라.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반석에 수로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누수를 막아 스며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느니라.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르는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음이라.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탐지하다는 드러나지 않은 사실이나 물건 따위를 더듬어 찾아 알아내다는 뜻입니다. 갱도는 광산이나 건축 공장, 공사장에서 공사의 편의를 위해 땅속에 뚫어 놓은 길을 말합니다. 지혜는 어떤 것을 제대로 이해하고 분별하며 실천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명철은 어떤 것의 이치를 정확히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오빌은 금의 산지로 유명한 지역으로 정확한 위치는 알 수 없습니다. 구스는 함의 아들인 구스 자손이 거하던 지역으로 애굽 남쪽 나일강 상류 지역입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욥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금은 보석을 찾고자 온갖 고생을 무릅쓰면서도 지혜와 명철을 얻고자 무엇을 하는지 반문합니다. 그는 보석들보다 더 귀한 지혜와 명철이 있는 곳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고 하면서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고 말합니다. 아멘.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이 땅의 주부들이 가정에서 일어나는 여러 상황 속에서 세상 지혜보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금은 보석을 찾으려는 수고 1에서 11절의 내용입니다. 욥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금은 보석을 찾고자 어둠을 뚫고 탐지하며 발길이 닿지 않는 경로까지 들어가 마침내 그것을 캐낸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는 이 세상에서는 결코 찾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좋은 스펙, 좋은 환경, 돈과 명예를 얻으려고 애쓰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없으면 모든 것이 헛될 뿐입니다. 이 세상이 주는 자기 지혜로는 하나님의 지혜를 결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지금 세상에서 무엇을 쟁취하고자 분주히 다니고 있습니까? 두 번째, 비길 수 없는 지혜의 값. 12에서 22절의 내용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세상 어디에도 없으며 오직 하나님이 계시해 주셔야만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지혜의 값을 헤아릴 수 없다고 하는데 그분의 지혜는 이 세상 어떤 곳에서도 발견되지 않으며 어떤 존재로도 그것을 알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지혜를 깨닫는 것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지혜의 값을 아는 자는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고백하는 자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믿음으로 자신의 비천함과 100% 죄인임을 인정하는 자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얻은 지혜는 무엇입니까? 세 번째, 지혜와 명철의 근원 23에서 28절의 내용입니다. 욥의 지혜의 근원지가 세상을 질서대로 만드시고 자연법칙을 정하시며 그대로 행하시는 하나님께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 쌓은 경험과 정보, 지식과 지혜, 전통과 학문으로는 인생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는 최고의 지혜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이런 인간적인 지혜는 오히려 우리를 참된 지혜를 무시하는 교만한 사람이 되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창조 세계를 이해하게 될 때 가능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의 지혜는 내 지식과 논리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오는 것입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세상에서 금은보석을 얻고자 분주히 찾아다니면서도 정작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는 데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저에게 참된 지혜를 주려고 허락하신 고난의 환경에서 저의 악을 보고 떠나게 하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날마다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은금보다 더 귀한 것이란 제목으로 강피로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저는 30대 젊은 대표가 운영하는 콘텐츠 스타트업의 관리팀장으로 입사했습니다. 당시 회사는 새로 생겨나는 뉴미디어 산업에 발빠르게 진입한 덕분에 매출은 미미해도 벤처 캐피털 두 곳과 대기업에 투자받을 정도로 미래 성장성을 인정받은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회사를 은이 나는 곳이자 금을 재련하는 곳으로 여기며 6년간 시간과 열정을 쏟아부어 일했습니다. 그런데 직원 중에는 사회 초년생이 많아 대부분 근속 연수가 짧고 이직이 빈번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각 부서 팀장이 갑자기 퇴사하면서 새 담당자가 채용되기 전까지 제가 임시로 겸직을 해야 했습니다. 여러 사람의 몫을 해내고자 매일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일하니 회사 매출은 증가했지만 저는 마치 사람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는 것처럼 위태로웠습니다. 그러다 결국 저는 내가 하면 더 잘하겠지라는 교만한 생각으로 이직했습니다. 이후 투자금을 내고 들어간 IT 회사에서 6개월간 일하다 그만두고 직접 상품에 투자하고 들어간 커머스 회사에서 7개월간 일하다가 또 그만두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말씀의 지혜와 명철을 구하지 않고 움직였기에 저는 돈과 시간, 건강을 잃을 뿐만 아니라 나 자신과 가족을 모두 힘들게 했습니다. 이 일을 겪고 나서야 가장의 역할을 잘 감당하려면 일단 가진 게 많아야 한다고 생각한 저의 어리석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만이 지혜가 있는 길을 아시는데 나의 세상 가치관으로 맡은 일들을 감당하고자 했음을 회개합니다. 현재는 드라마 제작사에서 관리실장으로 일하며 평일 저녁과 주말에 가족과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주께 묻고 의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내 힘으로 해보겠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교회 소그룹 모임에 나누고 지체들의 권면을 따르겠습니다. 회사에서 의견을 말하거나 무언가 선택해야 할 때 내 생각이 아닌 큐티 말씀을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입니다.